안녕하세요. 남은 작명 철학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은 장명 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씨 여자, 이제 성명학상 이제 좋은 이름 이제 구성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씨 여자, 이제 성명학상 이제 좋은 이름 이제 구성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아, 이씨 성 여자, 작명이 이제 가능한 이제 이름 구조는 첫 번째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하는 이름이 가능하고요.
아, 이씨 성 여자 작명이 이제 가능한 이제 이름 구조는 첫 번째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하는 이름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 이응, 히읗으로 시작한 이름, 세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으로 시작하는 이름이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아, 이씨 성에는 이제 네 번째 뭐 이, 에, 미음, 미음, 비읍, 피읍으로 시작한 이름은 작명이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이응, 히읗으로 시작한 이름, 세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으로 시작하는 이름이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아, 이씨 성에는 이제 네 번째 뭐 이, 미음, 미음, 비읍, 피읍으로 시작한 이름은 작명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민정이라든지 이미소라든지 이런 이름들은 이제 이가 토가 되고 민자가 이제 수가 되고, 이가 토가 되고 미자가 수가 되기 때문에 토국수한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뭐 이민정이라든지 이미소라든지 이런 이름들은 이제 이가 토가 되고 민자가 이제 수가 되고, 이가 토가 되고 미자가 수가 되기 때문에 토국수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이름들은 작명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이, 건희 이런 것처럼 이시성에 어, 이게 기역, 기역이 오는 경우, 어, 기역이 오는 경우도 이제 작명이 불가능한데, 아, 이번 시간에는 이시성 이름 가운데서 시읒, 지읒, 치읒, 그, 그 모양으로 이제 시작하는 작명이 가능한 이름을 이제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름들은 작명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이, 건희 이런 것처럼 이시성에 어, 이게 기역, 기역이 오는 경우, 어, 기역이 오는 경우도 이제 작명이 불가능한데, 이번 시간에는 이시성 이름 가운데서 시읒, 지읒, 치읒, 그, 그 모양으로 이제 시작하는 작명이 가능한 이름을 이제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가 이제 발음상으로 기역, 기역은 목이고요.
예, 우리가 이제 발음상으로 기역, 기역은 목이고요.
니은, 디귿, 리을, 티귿은 화오행이고, 이응, 히읗은 토행, 시읒, 지읒, 치읒은 금오행, 그러니까 미음, 비읍, 비읍은 이제 수오행에 해당되는데요.
니은, 디귿, 리을, 티귿은 화오행이고, 이응, 히읗은 토행, 시읒, 지읒, 치읒은 금오행, 그러니까 미음, 비읍, 비읍은 이제 수오행에 해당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목화, 토금수, 목이라고 해서 이렇게 상생이 되는 이름으로 작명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목화, 토금수, 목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상생이 되는 이름으로 작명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씨 여자 이제 좋은 이름, 작명이 가능한 이름 가운데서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하는, 그러니까 시읒, 치읒이 금이거든요.
이씨 여자 이제 좋은 이름, 작명이 가능한 이름 가운데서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하는, 그러니까 시읒, 지읒이 금이거든요.
그래서 시읒, 지읒, 치읒으로 이름이 작명할 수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작명이 가능한 이름을 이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읒, 지읒, 치읒으로 이름이 작명할 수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작명이 가능한 이름을 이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읒, 지읒, 치읒이 오는 경우, 두 번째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한 이름이 작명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시읒, 지읒, 치읒이 오는 경우, 두 번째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한 이름이 작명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수지, 이지솔, 이채솔이라고 그럴 때 이는 이응, 히읗은 토에 해당이 되고, 수지채는 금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지솔솔은 금에 해당이 되니까 토금금으로 상생이 되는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유곡회춘격, 토금금은 유곡회춘격으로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수지, 이지솔, 이채솔이라고 그럴 때 이는 이응, 히읗은 토에 해당이 되고, 수지채는 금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지솔솔은 금에 해당이 되니까 토금금으로 상생이 되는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유곡회춘격, 토금금은 유곡회춘격으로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시읒, 지읒, 치읒이 오는 경우에 두 번째 이응, 히읗이 오는 겨-, 이름이 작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시읒, 지읒, 치읒이 오는 경우에 두 번째 이응, 히읗이 오는 이름이 작명이 가능합니다.
뭐 이서우, 이지훈, 이지호처럼 이제 토금토가 되거든요.
뭐 이서우, 이지훈, 이지호처럼 토금토가 되거든요.
이런 이름들은 이제 일광 춘풍격으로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이런 이름들은 이제 일광 춘풍격으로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하는 경우에 이제 두 번째 이제 미음, 비읍, 피읍으로 시작하는 이름으로 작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하는 경우에 두 번째 이제 미음, 비읍, 피읍으로 시작하는 이름으로 작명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지민, 이지빈 이렇게 할 때 이 토금수로 이제 금상 유문격으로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시성의 두 번째 시읒, 지읒, 치읒이 오고 여기 시읒, 지읒, 치읒, 이응, 히읗, 미음, 비읍, 피읍은 올 수가 있는데 이제 기역이나 니은, 디귿, 리을, 티귿으로 시작한 이름은 이제 상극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지민, 이지빈 이렇게 할 때 토금수로 이제 금상 유문격으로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시성의 두 번째 시읒, 지읒, 치읒이 오고 여기 시읒, 지읒, 치읒, 이응, 히읗, 미음, 비읍, 피읍은 올 수가 있는데 이제 기역이나 니은, 디귿, 리을, 티귿으로 시작한 이름은 이제 상극이 되거든요.
아, 상극이 돼서 나쁜 이름, 예를 들어서 이서경 그러면은 여기 시읒, 지읒자가 금인데 경자가, 기역자가 이제 목이 되니까 금금목이 되거든요.
상극이 돼서 나쁜 이름, 예를 들어서 이서경 그러면은 여기 시읒, 지읒자가 금인데 경자가, 기역자가 이제 목이 되니까 금금목이 되거든요.
어, 서자라고 하는 것은 본인을 말하고 경자는 말년이나, 아, 말년을 말하는데 자녀궁을 말하는데 본인이 말년을 극한 이름이 되겠고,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수레라고 그럴 때 이런 이름들은 이제 시읒 지읒자 다음에 니은 리을 티귿이 오게 되면은 아, 이 토가 되고 금이 되고 화가 돼서 화극금이 됩니다.
서자라고 하는 것은 본인을 말하고 경자는 말년이나 아, 말년을 말하는데 자녀궁을 말하는데 본인이 말년을 극한 이름이 되겠고, 뭐 예를 들어서 어, 이수래라고 그럴 때 이런 이름들은 이제 시읒, 지읒자 다음에 니은, 리을, 티귿이 오게 되면은 아, 이 토가 되고 금이 되고 화가 돼서 화극금이 됩니다.
본인의 말년이나 자식궁이 본인을 극하는 이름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좋지 않은 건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본인의 말년이나 자식궁이 본인을 극하는 이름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좋지 않은 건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만약에 이제 이 수레가 아니고 정례처럼 이응 받침이 있는 경우에는 이 토금 이응 받침이 에, 토금 토 레자가 화니까 이게 상생을 시켜주기 때문에 뭐 이 정례 뭐 이런 이름들, 이승례, 이성례 이런 이름들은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수레가 아니고 정례처럼 이응 받침이 있는 경우에는 이 토금 이응 받침이 토금 토 레자가 화니까 이게 상생을 시켜주기 때문에 뭐 이 정례 뭐 이런 이름들, 이승례, 이성례 이런 이름들은 작명이 가능한 이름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성 여자 좋은 이름 구조인데 일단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한 이름, 뭐 서우, 서연이, 뭐 서윤이, 시인이, 시안이, 시은이 이런 이름들은 이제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고요.
그래서 이 시성 여자 좋은 이름 구조인데 일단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한 이름, 뭐 서우, 서연이, 뭐 서윤이, 시인이, 시안이, 시은 이런 이름들은 이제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시우리, 시빈이, 시민이, 시에, 시연이, 그 다음에 소윤이, 소와, 소유, 그 다음에 수와 수이, 수 이런 이름도 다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우리, 시빈이, 시민이, 시에, 시연이, 그 다음에 소윤이, 소와 소유, 그 다음에 수와 수이, 수 이런 이름도 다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진이, 수지, 수에, 뭐 신유리, 신우, 신이, 그 다음에 상하, 상이, 상화 이런 이름도 이 시성의 시읒, 지읒자로 시작한 이름 가운데 이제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진이, 수지, 수에, 뭐 신유리, 신우, 신이, 그 다음에 상하, 상이, 상화 이런 이름도 이 시성의 시읒, 지읒자로 시작한 이름 가운데 이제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성현이, 성희, 성하, 그 다음에 세주, 세유리, 세인이, 뭐 솔미, 솔비, 예, 솔민이 이런 이름도 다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성현이, 성희, 성하, 그 다음에 세주, 세유리, 세인이, 뭐 솔미, 솔비, 예, 솔민이 이런 이름도 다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솔빈이, 소름이, 소룡이, 슬이, 송이, 송윤이, 서령이, 서륜이.
그다음에 뭐 솔빈이, 소름이, 소룡이, 슬이, 송이, 송윤이, 서령이, 서륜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발음 오행상 이 서령이라 그럴 때 이응 히읗자는 토라 그랬고 설자, 시읒자는 금이라 그랬고 영자는 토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토금토로 상생이 되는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발음 오행상 이 서령이라 그럴 때 이응 히읗자는 토라 그랬고 어, 설자, 시읒자는 금이라 그랬고 영자는 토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토금토로 상생이 되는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설미, 설빈이, 그다음에 설진이, 설애, 뭐 정애, 정애, 뭐 조빈이, 조애, 주율이, 예, 작명이 가능한 이름입니다.
설미, 설빈이, 설진, 설애, 뭐 정애, 정애, 뭐 조빈이, 조의, 주율이 작명이 가능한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윤이, 주연이, 주희, 주솔이, 주솔이, 주원이, 뭐 지혜, 지혜, 지빈이, 지솔이, 이런 이름도 다 작명이 가능한 이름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윤이, 주연이 주희, 주솔이, 주설이, 주원이, 지혜, 지혜, 지빈이, 지솔이, 이런 이름도 작명이 가능한 이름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자민이 자자로 시작한 이름, 자윤이 자유, 예.
그 다음에 뭐 자민이 자자로 시작한 이름, 자윤이 자유, 예.
그 다음에 차임이 차소리, 차스리, 초자로 시작한 이름에 뭐 채아, 채 이런데 초빈이, 초운이, 초아, 전부 다 이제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임이 차소리, 차스리, 초자로 시작한 이름에 뭐 채아, 채 이런데 초빈이, 초운이, 초아, 전부 다 이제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제 시읒, 지읒, 치읒자로 시작한 이름 가운데서 작명이 가능한 이름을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요.
아, 지금까지 이제 시읒, 지읒, 치읒자로 시작한 이름 가운데서 작명 가능한 이름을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어, 이응 히읗자로 시작하는 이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어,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자로 이제 시작하는 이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응 히읗자로 시작하는 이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자로 이제 시작하는 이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작명을 할 때 성명학의 가장 기본적인 사항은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작명을 할 때 성명학의 가장 기본적인 사항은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철학관을 가거나 아니면 이제 작명소를 갈 때 가장 많이 보는 다수, 다수 이론이 이게 정통 성명학이라 그러고 하고, 다수 이론이 이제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인데요.
여러분들이 뭐 철학관을 가거나 아니면 이제 작명소를 갈 때 가장 많이 보는 다수, 다수 이론이 이게 정통 성명학이라 그러고 하고, 다수 이론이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인데요.
요게 이제 음용행 위에서 이씨 여자 작명 가능한 이름을 설명한 부분은 음용행 부분이고, 그 외에 이제 획수음행, 획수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로 음, 홀짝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이름, 그 다음에 팔십 일 수리 이상으로 이제 좋은 이름 이렇게 줘야 되는 것이고요.
이게 이제 음용을 위에서 이씨 여자 작명 가능한 이름을 설명한 부분은 음용행 부분이고, 그 외에 이제 획수음행, 획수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로 음, 홀짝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이름, 그다음에 팔십 일 수리 이상으로 이제 좋은 이름 이렇게 줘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파되는 이름으로 조선한, 예를 들어서 이시성은 나무 목자가 아들 자자가 좌우로 갈라지니까, 만약에 이제 이름을 질 때, 이름을 질 때, 어, 이렇게 이제 이 예준 그럴 때 여기 예자도 준자도 다 위아래를 갈라, 이런 이름을 이제 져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불용한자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분파되는 이름으로 조선한, 예를 들어서 이시성은 나무 목자가 아들 자자가 좌우로 갈라지니까, 만약에 이제 이름을 질 때, 이름을 질 때, 어, 이렇게 이제 이 예준 그럴 때 여기 예자도 준자도 다 위아래를 갈라, 이런 이름을 이제 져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불용한자 들어가면 안 되겠죠.
우리가 뭐, 뭐 보배진이라든지 뭐 이런 한자, 참진자, 보배진자, 뭐 구슬옥자, 맑을 숙자, 이게 불용한자니까 그런 이름으로 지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뭐, 뭐 보배진이라든지 뭐 이런 한자, 참진자, 보배진자, 뭐 구슬옥자, 맑은 숙자, 이게 불용한자니까 그런 이름으로 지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자오누행, 사주 희용신 작명법, 사주를 보고 반드시 작명해야 된다.
그다음에 자오누행, 사주 희용신 작명법, 사주를 보고 반드시 작명해야 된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부모 및 본인 사주 충하지 않은 이름으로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부모 및 본인 사주 충하지 않은 이름으로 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부모님이 이제 토끼띠거나 본인이 이제 토끼띠인 경우에 진, 어, 예를 들어서 유자를 이름에다 못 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부모님이 이제 토끼띠거나 본인이 이제 토끼띠인 경우에 진, 어, 예를 들어서 유자를 이름에다 못 쓰는 거죠.
뭐 유진이, 유성이, 뭐 유아, 유주, 뭐 유아, 뭐 이런 이름, 유주, 유하 이런 이름들이 있는데 본인이 토끼띠거나 부모님이 토끼띠인 경우에는 유자로 시작한 이름을 쓰게 되면은
뭐 유진이, 유성이, 뭐 유아, 유주, 뭐 유아, 뭐 이런 이름, 유주, 유하 이런 이름들이 있는데 본인이 토끼띠거나 부모님이 토끼띠인 경우에는 유자로 시작한 이름을 쓰게 되면은
이게 이제 묘유충이 되거든요.
이게 이제 묘유충이 되거든요.
어, 묘유충이 돼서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묘유충이 돼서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한자 사주 이제 수리 성묘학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 외에 뭐 주역 성명학, 곡해, 대수, 실증, 또 자획, 자오맹 성명학, 그 다음에 뭐 신팔격, 뭐 신살, 육수, 신구금, 한글, 광미, 뭐 육효, 그 외에 뭐 수십 가지 어떤 성명학 이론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으로는 모두 좋은 이름을 진 다음에 여러 가지 성명학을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이름을 지시기 이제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한자 사주 이제 수리 성묘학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 외에 뭐 주역성명학, 곡해, 대수, 실증, 자획, 자오맹 성명학, 그 다음에 뭐 신팔격, 뭐 신살, 육수, 신구금, 한글, 광미, 뭐 육효, 그 외에 뭐 수십 가지 어떤 성명학 이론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으로는 모두 좋은 이름을 진 다음에 여러 가지 성명학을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이름을 지시기 이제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가운데서 뭐 신생아, 작명, 개명, 그다음에 사주, 궁합, 결혼이사 개업태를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게시판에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가운데서 신생아, 작명, 개명, 그다음에 사주, 궁합, 결혼이사 개업택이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게시판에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이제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이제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 처방, 백종가, 복 있는 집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 가람 이름운세 작명철학관 원장님과 대한수맥 감정원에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처방, 백종가, 복 있는 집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 가람 이름운세 작명철학관 원장님과 대한수맥 감정원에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